안녕하세요. 아문입니다. 오늘은 기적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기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개 기적이라고 하면 불치병 환자가 어느 날 갑자기 병석에서 벌떡 일어나는 상황, 또는 물리 법칙에 어긋나는 현상이 목격되었을 때, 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기적, 기적보다는 행운에 가까울까요? 아시죠? 그 둥근 번호 쓰인 둥근 공들이 마구 돌다가 6개가 튀어나오고 마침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이 쪽지에 있는 그 숫자와 6개가 다 동시에 일치되었을 때, 이것도 기적일까요? 또는 많은 사람이 다친 사고 현장에서 혼자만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을 때 기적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기적은 조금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분명히 어두운 밤에 잠이 들었는데 밝은 햇살이 비치는 그런 아침을 맞이했을 겁니다. 물론 직업의 특수성 때문에 그 반대인 경우도 있겠지만요. 여러분들은 이것을 기적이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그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죠. 당연한 것을 기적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대개. 그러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지구가 얼마나 무거울까요? 이 무거운 지구가 여러분들이 잠든 사이에 반바퀴를 돌아서 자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여러분의 눈꺼풀을 밝은 햇살로 두드립니다. 그리고 눈을 뜨고 옆을 돌아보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남편이 또는 아내가, 혹시 혼자 사는 분이라면 그렇지 않겠지만 또 방문을 나서면 여러분들의 자녀, 부모, 형제, 가족들이 밤새 무탈하게, 우리가 밤새 안녕이라는 말을 쓰죠. 그와 같이 밤새 무탈하게 다 같이 아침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직장에 가면 또 직장 동료들이, 선배가 또 후배가, 그리고 여러분이 목이 말라서 생수를 한 통 사러 늘 가던 편의점에 가면 내가 잠자는 사이에 밤새 이사가지 않고 내가 가기 좋은 장소, 또 걸어가기 좋은 거리에 있는 그 편의점이 변함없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이 봄이면 어디선가 벚꽃잎이 날리고 목련 이파리가 그 하얀 자태를 살랑살랑 바람에 흔들흔들합니다. 물론 이렇게 나긋나긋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다. 동료와 다툴 수도 있고 또 무언가로 아내와 남편과 다툴 수도 있습니다. 또 무언가 자녀가 학교에서 사고를 쳐서 선생님에게 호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것들도 있고 조금은 불편하고 불쾌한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모든 것들이 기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70억의 인구, 지금 70억이 조금 넘었다죠. 70억의 인구 중에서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여러분, 그리고 저, 이렇게 만나는 건 기적 아닐까요? 엄청난 대형 사고에서 남들은 다 중상이나 또는 그 이상의 불행을 겪었는데 나 혼자만 조금 다치고 살아났다. 이 기적도 훌륭하지만 어떤 사고도 없이 내가 오늘 하루를 온전히 건강한 몸으로 무사히 마치고 다시 집에 돌아와 하루를 마감하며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것. 비록 다투고 때로는 눈물을 훔치고 때로는 불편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랬을지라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웃이, 친구가, 가족이 변함없이 내 옆에 있다는 것. 물론 언젠가 그 가족도 내 곁을 떠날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조금은 아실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기적입니다. 이 매 순간이 기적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기적이며 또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 순간이 기적입니다. 여러분들은 너무 많은 기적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당연한 기적들을 알아보지 못한 채로 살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부터 이 당연해 보이는 이 기적들을 눈치채게 된다면, 눈치를 챈다면 여러분의 삶은 기적으로 가득 찬 삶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문득 하늘을 올려다 보았을 때 평생에 딱 한 번 똑같은 모양의 구름은 없습니다. 딱 그 순간만 내가 볼 수 있는, 그 자리에서만 관측할 수 있는 구름이 하늘에 떠 있을 때 그 아름다운 기적에 여러분들은 넉넉히 미소를 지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선물하였습니다.